많은 성도님들, 특히 다음 세대가 자주 묻는 질문이 있습니다. 예배 때 설교, 찬송, 기도 말고 다른 재미있는 순서를 넣으면 안 되나요? 사실 이 질문은 아주 솔직한 질문입니다. 예배를 드리다 보면 재미없게 느껴질 수도 있고, 이왕이면 좀 더 흥미롭고 즐거운 시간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연 인간이 인간의 재미를 끝까지 충족시킬 수 있을까요? 예배를 우리의 재미에 맞추어 계속 바꾸기 시작하면 그 기준은 점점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예배는 하나님을 향한 시간이 아니라 사람을 만족시키는 시간이 되고 맙니다. 더 나아가 이 질문 앞에서 우리가 먼저 짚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예배는 누구를 위한 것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예배는 우리가 드리는 것이지만 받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예배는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입니다. 예배의 중심은 드리는 사람의 기분이나 만족이 아니라 받으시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래서 예배는 우리의 취향과 감정에 따라 마음대로 구성할 수 있는 시간이 아닙니다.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방식으로 드려야 합니다. 여기서 개혁신앙의 아주 중요한 원리가 등장합니다. 바로 오직 성경입니다. 이 원리는 우리의 신앙과 삶 전체에 적용되며 예배 또한 예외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드리고 있는 예배의 형식은 정말 성경에 근거한 것일까요? 성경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예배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방식대로 드려야 합니다. 이를 가장 분명하게 보여주는 말씀이 레위기 십 장에 나오는 나답과 아비후의 사건입니다. 이들은 제사장이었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명령하지 않으신 다른 불을 사용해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 결과는 매우 엄중했습니다. 하나님의 불이 그들을 삼켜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죽게 됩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과거의 무서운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지 않으신 방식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즉, 예배의 방식은 우리의 창의력이나 의도 혹은 선한 동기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서 나와야 합니다. 이 원리는 교회 역사 속에서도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중세교회는 성경이 명령하지 않은 요소들을 예배 안에 자유롭게 더하고 빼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예배는 점점 사람 중심으로 변했고 교회는 타락의 길을 걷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종교개혁을 통해 예배를 다시 말씀으로 돌려놓으셨습니다. 종교개혁자 장 칼뱅은 하나님께서 말씀에서 명령하신 것만 예배에서 사용해야 하며 어떤 것도 더하거나 빼서는 안 된다고 분명히 가르쳤습니다. 이 가르침을 우리는 규정적 원리라고 부릅니다. 장로교회에 속한 교회들은 이 원리를 매우 중요하게 여깁니다. 사실 예배를 더 재미있게 바꾸고 싶다는 생각은 교회 역사 속에서 늘 반복되어 왔습니다. 이는 인간의 죄성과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예배보다 사람이 좋아할 만한 예배를 만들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면 하나님도 기뻐하실 것이라 스스로 생각해 버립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말씀에서 명령하신 그대로의 예배를 기뻐하십니다. 이 원리를 바르게 이해했기 때문에 약 이천 년 동안 교회는 경건한 예배의 전통을 지켜올 수 있었습니다. 칼뱅은 타락한 인간 안에는 자기 욕구에 따라 하나님을 예배하려는 성향이 있다고 말했고, 청교도들은 이를 자의적 예배라고 부르며 강하게 경계했습니다. 자의적 예배는 사람이 자기 의지대로 예배에 새로운 것을 덧붙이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드리는 예배의 요소들은 정말 성경에 근거한 것일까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에는 설교와 성찬, 기도가 등장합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십삼 절에는 성경 낭독과 설교가 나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에는 찬송이 나옵니다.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일 절에서 삼 절에는 헌금이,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에는 강복선언, 곧 축도가 나옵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의 모든 요소는 성경의 분명한 근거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이 규정적 원리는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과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에서도 십 계명의 제이 계명을 설명하며 분명히 가르치고 있습니다. 예배는 재미의 문제가 아니라 순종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누구로 고백하느냐의 문제입니다. 예배는 더 재미있게 만들 대상이 아니라 더 경건하게 지켜야 할 자리입니다. 우리를 즐겁게 하기 위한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분 앞에 서는 시간입니다.